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겪어봤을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인간관계의 어려움이에요. 직장에서 동료와의 갈등, 가족 간의 오해, 친구와의 다툼. 이런 상황들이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할 때가 있죠. 어떤 분들은 그냥 사람을 만나지 말까 하는 생각까지 하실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수천 년 전부터 이런 인간관계의 문제들에 대한 지혜를 제시해 왔어요. 오늘은 특별히 인간관계가 힘들 때 성경이 주는 세 가지 지혜와 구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갈등 상황에서의 지혜, 두 번째는 상처받았을 때의 지혜, 세 번째는 관계 회복의 지혜입니다. 첫 번째 지혜, 갈등 상황에서의 온유함. 먼저 첫 번째 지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이에요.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까 두려워하라. 이 구절에서 주목할 점은 온유한 심령으로라는 표현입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의 본능은 무엇인가요? 맞서 싸우거나 상대방을 굴복시키려 하죠. 하지만 성경은 온유함을 말합니다. 온유함이란 무엇일까요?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한 사람이 자신의 힘을 절제하는 것이에요. 말 조련사가 강한 야생말을 길들일 때처럼 자신의 감정과 반응을 통제하는 힘입니다. 실제로 직장에서 동료와 갈등이 생겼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목소리를 높이고 감정적으로 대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관계는 더 악화되고 주변 사람들까지 불편해집니다. 하지만 온유한 태도로 당신의 입장도 이해해요. 하지만 제 생각은 이래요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성경은 또한 내 자신을 살펴보라고 말합니다. 상대방의 잘못만 보지 말고 내가 기여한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라는 뜻이에요. 이것이 진정한 성숙함입니다. 두 번째 지혜, 상처받았을 때의 용서. 두 번째 지혜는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인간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용서입니다. 특히 깊이 상처받았을 때는 더욱 그렇죠. 왜 내가 먼저 용서해야 하지? 잘못한 건 저 사람인데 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이에요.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독과 같아서 결국 나 자신을 해칩니다. 용서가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용서 잘못을 없었던 일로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적 용서는 다릅니다. 잘못은 잘못대로 인정하되 그것 때문에 관계를 끝내지 않겠다는 결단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셨을 때 로마 군병들의 잘못이 없어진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죄 때문에 그들을 영원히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신 거예요. 용서는 과정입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용서하기로 결단하는 순간부터 우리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세 번째 지혜관계 회복의 적극적 사랑. 마지막 세 번째 지혜는 로마서 12장 20-21절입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구절은 정말 혁명적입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게 오히려 선을 베풀라는 거예요. 숯불을 머리에 쌓는다는 표현은 상대방이 부끄러움을 느끼게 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험한 말을 했는데 내가 오히려 친절하게 대했더니 그 사람이 더 당황하고 미안해하는 경우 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이 전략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상대방을 조종하려는 수단이 아니라 진심으로 선을 베푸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관계 회복의 열쇠는 누가 먼저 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서로 상대방이 먼저 하기를 기다리면 영원히 회복되지 않아요. 하지만 내가 먼저 선을 베풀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자존심도 상하고 억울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방식입니다. 오늘 살펴본 세 가지 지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갈등이 생겼을 때는 온유한 심령으로 대하고 나 자신을 돌아보세요. 둘째, 상처받았을 때는 용서를 통해 내 마음의 평안을 찾으세요. 셋째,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내가 먼저 선을 베푸는 용기를 가지세요. 인간관계는 평생 우리를 따라다닐 과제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지혜를 따라 살 때 우리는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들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부터 한 가지씩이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놀라운 변화가 있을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